한국에 대해 역사 왜곡을 자행하고 있는 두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과 일본인데요. 중국은 최근 김치에 대해 파오차이가 김치의 원조라고 주장하고 있고 한복과 아리랑 등 한국의 문화가 자신들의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은 독도가 자신들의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고 위안부 문제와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해 억지 주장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처럼 한국의 주변국인 일본과 중국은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자 이를 질투하고 한국의 문화와 영토를 훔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미국과 일본 본토에서 한국을 위해 나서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최지만 소속팀인 미국 프로야구 템파베이 레이스 산하 마이너리그 더블팀이 한글이 새겨진 유니폼을 입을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몽고메리 비스키츠 구단은 십구일 구단 공식 홈페이지에 유니폼 사진을 공개하였는데요. 그와 함께 칠월 십육일 한국 문화유산의 밤을 맞아 그날 팀 이름을 몽고메리 김치로 바꾸겠다고 말하였죠. 주황색 유니폼 상의엔 영어로 몽고메리를, 아래에 그보다 훨씬 큰 한글로 김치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등번호에는 심지어 김치를 시각화한 이미지를 넣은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몽고메리 구단은 왜 김치로 이름을 붙였느냐에 대한 질문에 음식은 문화로 통하는 관문이라고 믿기 때문이라 답했습니다. 또 비스킷이 남부지역 식탁의 주류인 것처럼 김치는 한국 요리의 필수품이라고 설명했는데요. 현재 미국 앨라배마주의 주도인 몽고메리에는 현대자동차 생산공장이 들어옴과 함께 하청과 재하청 업체들이 주변에 속속 들어서면서 한인 유입이 크게 늘어난 상황입니다. 몽고메리 구단은 한국과 앨라배마주의 교육 및 경제 교류를 추진해온 에이킵이라는 단체와 손잡고 이날 한국 문화 전반을 알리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해 홈팬을 맞이하는데요. 한글로 김치라고 새긴 유니폼과 함께 김치를 캐릭터화한 티셔츠 등의 상품도 판매한다고 하였죠. 선수들이 실제 경기에 입고 나설 특별 김치 유니폼은 경매에 나와 수익금은 모두 단체에 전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일본 본토에서는 얼마 전 평화의 소녀상 전시가 취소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는 일본 우익 세력들이 평화의 소녀상 전시를 방해하기 위해 전시관 측에 협박을 하고 소음공해를 진행하는 등의 위협을 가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굴복하지 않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 또 다른 전시를 진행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창열 한국자생식물원 원장이 전 일본 총리를 닮은 남성이 위안부 소녀상 앞에서 사죄하는 두 조형물을 일본에서 전시하기 위해 추진하고 있다고 교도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를 닮은 남성이 엎드려 고개를 숙인 채 사죄하는 메시지를 담아 일명 아베 사죄상의 도쿄 전시회를 검토 중이라고 전했는데요. 다만 일본 내 후원자를 찾고 있는 단계로 실현될지는 불투명하다고 알렸습니다. 현재 국제예술제인 아이치 트리엔날레 이천십구에서 일본 우익의 반발과 항의로 전시가 중단됐던 평화의 소녀상을 도쿄 등지에서 재전시가 추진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소식을 듣고 김 원장은 아베 사죄상 또한 일본 전시를 기획했다고 합니다. 김 원장은 교도통신 인터뷰를 통해 정치적 발언을 하거나 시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고 밝혔는데요. 예술작품 전시를 통해 한일 간 입장이 다른 역사 문제를 극복하는 기회로 삼고 싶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문제의 조형물이 아베 전 총리를 닮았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전 일본 총리를 특정해 만든 것이 아니라고 답했는데요. 일본 내에서 반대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알지만 전시를 실행시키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교도통신은 김 원장이 일본 내 후원자를 찾게 되면 평창식물원에 있는 두 개 조형물을 도쿄로 운반할 계획이라고 알렸는데요. 도쿄 전시가 성사된다면 다른 지역에서 전시하는 것도 계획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영원한 속죄라는 작품명이 붙은 두 조형물이 공식 제막을 앞두고 언론 보도를 통해 일본에 알려졌는데요. 당시 일본 스가 요시히데 총리가 기자회견에서 작품이 사실이라면 한일 관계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하기도 하였죠. 당시 관방장관이던 스가 총리는 한나라 행정수반이 무릎 꿇고 사죄하는 것을 묘사하는 것은 국제의례상 허용되지 않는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무릎을 꿇고 있는 동상의 얼굴이 아베 총리와 전혀 다르다는 것이 전해지면서 네티즌들은 일본 정부가 도둑이 제발 저린 꼴이라고 비판하였는데요. 다음으로 미국이 한국과의 인연을 강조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아계 최초의 미국 뉴욕시장에 도전하고 있는 앤드루 양 후보가 한국과의 인연을 부각하며 아시아계 유권자층을 상대로 막바지 표심몰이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는 지난 십구일 연합뉴스와의 화상 인터뷰에서 한국계 형수에 대한 질문을 받자 많은 분이 잘 모르는 것 중 하나가 제 형수가 한국인이라는 사실입니다. 형수의 성이 양씨여서 운전면허증과 신용카드에서 이름을 바꿀 필요가 없었다고 말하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미국의 경우 결혼을 하게 되면 남편의 성으로 바꾸는 경우가 많지만 형수의 성도 양씨이고 원래 앤드루 뉴욕시장 후보의 가족 성도 양이기 때문에 바꾸지 않아도 되었다고 말한 것입니다. 대만계 이민자 이 세인 양 후보는 형수의 가족들이 한국에 살고 있다. 내가 뉴욕시장으로서 한국을 방문하는 것도 가능할 수 있다고 말하였죠. 그는 또 젊었을 때 한국인으로 오인당한 적이 여러 번 있다. 양씨가 한국의 성이기도 해서 그랬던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내게 한국인처럼 생겼다고 이야기하였다고 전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이 한인 밀집 지역인 뉴욕시 퀸스의 플러싱과 베이사이드에서 자랐다고 소개하면서 가장 친한 친구들이 한국계이며 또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요리도 한국 음식이라고 말하며 한국과의 인연을 강조하였는데요. 이들 부부는 미국에 있는 한국계 자영업자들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경제적 지원도 약속하였죠. 양 후보는 한국계 미국인들은 매우 진취적이고 기업가적이다. 그들은 많은 사업체를 경영하고 있는데 이는 매우 힘든 일이다. 한국인들의 기업가 정신과 재주는 존경스럽다고 덧붙였습니다. 그의 이러한 한국계를 향한 구애는 오는 이십이일로 다가온 뉴욕시장 예비선거에서 아시아계 지지층을 결집하기 위한 노력인데요. 민주당 지지세가 강한 뉴욕에서는 민주당 프라이머리 승리가 사실상 차기 시장 확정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는 대선 주자로 쌓은 전국적 인지도 등에 힘입어 초반 선두를 달렸으나 최근 여론조사에서 사 위로 밀려나기도 하였지만 지지율 차이가 크지 않아 막판 재역전도 가능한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날 인터뷰를 통해 한국계 유권자들의 지지를 공개 요청한 양 후보는 뉴욕시 인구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아시아계 커뮤니티가 비영리단체 지원 예산의 일 점 오 퍼센트만을 지원받고 있고 오십한 명의 시의원 중 단 두 명만을 배출했다고 말하며 아시아계가 홀대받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기도 하였죠. 또한 그는 어떤 사람들이 우리를 아시아의 오바마 부부에 비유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는 매우 영광스럽다고 생각하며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 부부 때문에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의 위상이 올라갔다고 생각한다. 만약 우리가 뉴욕시의 퍼스트 패밀리가 된다면 아시아계 전체의 위상도 올라갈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